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빵부부의 건희.
은혜입니다.
자, 우리 별사탕님들 중에 보험 안 되신 분 없으시죠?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내가 가입해둔 보험이 있었나?
아니면 아, 예전에 내가 부은 돈이 다 어디로 갔지?
보험금이 남아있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디서 찾아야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우리 별사탕님들 요즘 뉴스 보셨나요? 바로 우리나라의 숨은 보험금이 무려 11조 2천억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아!
근데 이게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별사탕님들 이야기일 수도 있는 거예요.
맞아요. 우리는 보통 보험 계약이 끝났다 하면은 아, 보험사에서 알아서 연락이 오겠지라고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사실은 보험사가 연락을 못하거나 혹은 주소가 바뀌었거나 혹은 적립이자를 모르고 그냥 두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같이 해볼 주제는요, 바로 숨은 보험금 찾는 법입니다.
숨은 보험금 찾는 법입니다. 별사탕님들 오늘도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혹시라도 못 찾고 계셨던 소중한 돈이 있다면 꼭 찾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우리 그러면 같이 숨은 보험금 찾으러 가볼까요?
갑시다!
건빵, 건빵, 건빵!
건빵!
건빵부부의 천천히, 천천히.
건빵부부의 천천히 천천히.
자, 이제 숨은 보험금 찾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는요, 바로 이 숨은 보험금 찾기 사이트로 들어가 주셔야 되는데요. 주소 입력 창에 생명보험협회 내 보험 찾아준이라는 URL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이거는 저희가 고정 댓글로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클릭해서 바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면 바로 이 페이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고민하지 마시고 내 보험 찾아줌 조회하기 버튼 바로 눌러주세요. 벌써 반은 한 겁니다, 우리 별사탕님들. 자, 여기서 고민하지 마시고 다 동의를 해 주시면 됩니다. 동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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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 6개 해주시고 바로 넘어가서 여기서 본인 인증 해주시면 되는데, 본인 이름하고 전화번호 그리고 주민번호 앞자리와 뒷자리까지 해주시고, 인증 방법은 총 4가지가 있어요. 간편인증, 공동인증서 인증, 아이핀 인증, 휴대폰 인증. 저는 여기서 모든 별사탕님들이 가지고 계실 휴대폰 인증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본인이 이용하고 계신 통신사와 인증 방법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인증 방법도 패스나 QR코드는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문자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똑같이 본인의 이름을 입력해 주시고 주민등록번호와 문자 받으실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보안 문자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장건희님의 보험 가입을 조회한다고 약 20초 후에 결과가 나오게 될 예정입니다. 5, 4, 3, 2, 1 나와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보험가입 조회가 완료가 되었다고 나오고 밑으로 좀 내려가 주시면 바로 나의 보험가입 내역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내가 어떤 보험을 가입했었고 또 보험이 종료되었는지 이런 걸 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저는 보면 여기서 만기가 된 건이 2건이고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는 건이 3건, 해약 포함해서 소멸된 건이 1건으로 나와서 총 6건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나의 현재 보험 가입 내역을 보신 다음에 밑으로 내려주시면 미청구 보험금 조회 결과와 휴면 보험금 조회 결과, 그리고 미회신 회원사까지 정보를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조회된 내역이 다행히도 없지만 혹시라도 나오시는 분들은 청구 버튼 클릭 후 본인 명의 계좌만 입력하면 되는데요. 휴면 보험금이 1,000만원 이하라면 3영업일 이내에 입금되고 1,000만원을 초과하는 금액이라면 홈페이지에서 안내하는 대로 별도의 확인 단계를 거친 다음 지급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만 조회해도 내 보험금이 미청구가 된 게 얼마나 있는지 정말 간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숨은 보험금은 바로 찾는 것이 무조건 유리할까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숨은 보험금, 휴면 보험금은 보험회사와 서민금융진흥원 보유기간에 관계없이 이자가 제공되지는 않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찾는 것이 소비자에게 유리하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휴대폰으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PC에서와 마찬가지로 내 보험 찾아줌 조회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 이후 절차는 PC와 똑같습니다. 똑같이 동의함을 총 6개 내리시면서 눌러주시고, 여기에도 제 인적사항과 이름, 휴대폰 번호, 주민등록번호, 여기서도 저는 휴대폰 인증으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모든 절차는 PC와 똑같기 때문에 똑같이 문자 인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이름, 생년월일 6자리와 그리고 휴대폰 번호까지 입력해 주시고 보안 문자 입력 후 문자로 올 인증번호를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벌써 조회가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PC와 모바일 모두 다 저희가 고정 링크에 남겨둘 링크를 클릭하셔서 조회하실 수 있으니까 꼭 숨은 보험금 조회하셔서 못 찾은 돈이 있으시다면 꼭 돌려받으시고 맛있는 샤브샤브 좋은 식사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건빵부부의 천천히 천천히.
자, 별사탕님들, 지금까지 숨은 보험금 찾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자, 이제는 보험금을 못 찾았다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요. 내가 보험금을 찾을 수 있다는 자신감만 있으면 누구든지 다 찾으실 수 있습니다.
처음엔 조금 낯설어도 천천히 천천히 해보시면 딱 3번만 조회해보시면은 어느새 다 내 것이 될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알려드렸던 이 방법을 가지고 숨은 보험금 찾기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 저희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찾으시다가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편하게 알려주시고, 그 외에도 일상생활에서 어려우신 부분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다 읽고 다음에 영상으로 한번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건빵부부의 은혜였습니다.
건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